오늘 새벽부터는 역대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성경에 주어진 본문에 의해서 역대하 말씀을 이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를 구하는 왕, 지혜를 구하는 왕이란 말씀으로 여러분과 이 새벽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역대하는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한 책으로 특별히 유다 왕국의 역사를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역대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후에 기록된 것입니다. 열왕기 상하와 다른 부분은 열왕기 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야 되는 그들이 죄악의 모습을 고발하고 그들이 잘못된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를 그들이 깨달아 알게 하는 그 이유가 쓰여진 이유가 있는 반면에 역대하가 쓰여진 이유는 이들이 포로기에 갔다가 돌아왔는데 돌아오고 난 땅이 너무나도 황폐하고 그곳이 너무나도 처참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그 돌아온 땅에서 어떻게 하면은 과거의 영광스러운 역사를 다시 일으킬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을 곰곰이 생각하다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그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실 은혜의 언약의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이 기대하는 마음 가운데 이 역대하의 그 기록의 그 목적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대하의 그 내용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베풀어준 은혜는 좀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반면에 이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는 약간 약소하게 축소해서 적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첫 번째 단락인 솔로몬 왕이 구했던 지혜, 지혜를 구하는 왕이라는 모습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은 1절에서 6절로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르자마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 왕권이 견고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곧바로 이스라엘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으로 향하는데 그곳에서는 하나님이 지으신 모세가 만든 놋 제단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 행동은 솔로몬이 자기가 왕이 되고 나서 가장 먼저 했던 것은 왕이 된 것이 마치 자신의 다윗에 의해서 왕이 되었거나 자신의 권력에 의해서 힘에 의해서 왕이 되었다면은 자기가 갖고 있는 왕권을 먼저 강화하고 자신의 왕권으로 그 모든 것들을 행했을 텐데, 자기가 왕 삼은 것, 자기가 왕 된 것, 또 그리고 자신의 왕권의 근거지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맨 먼저 달려간 곳이 하나님 앞에 달려간 것이죠. 그래서 먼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자신의 그 왕됨과 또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1,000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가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데 필요한 것을 구하고 있는 솔로몬의 모습입니다. 솔로몬이 이곳에서 1000마리의 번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번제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고 순종하겠다는 의지의 상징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1000번의 번제를 드림으로 이 하나님 앞에 이제 은혜를 구하며 진정한 하나님 앞에 필요를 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솔로몬에 대한 간구에 대한 응답이 그의 7절에서 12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7절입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서 이들이 솔로몬에게 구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하게 열왕기에 보면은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했다라고 나오지만 여기서는 그렇게 자세하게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역대하에서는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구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풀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바로 자신이 왕 된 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을 베풀어 주셔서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그 자신의 왕이 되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먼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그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자신에게 모든 것이 주어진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땅을 살아가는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주었다는 것을 고백하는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 언약 받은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언약으로 말미암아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모든 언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용서함과 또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 가운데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베풀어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의 사랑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언약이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어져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때로는 죄악 가운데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의 약속을 말씀을 기억하시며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으로 부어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약속이 우리에게 성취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 기도할 때마다 은혜와 또 축복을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로 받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 언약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약속을 기억하며 돌이킬 수 있는 우리 자신의 모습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 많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솔로몬에게 많은 축복을 주신 것을 13절부터 17절에 볼 수 있습니다. 특별하게 솔로몬은 인간적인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백성의 지혜를 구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결과는 하나님께서 많은 복으로 내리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1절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를 구하지도 아니하고 오직 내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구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지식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허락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흡족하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것으로 더 큰 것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영광을 올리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렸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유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기쁨을 구할 때 하나님의 영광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더 크게 임할 것이며 하나님 앞에 또 구하며 나아가는 모든 것들 가운데 더 큰 복으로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더욱더 기쁨이 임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이 되는 오늘 한 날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역대하 1장 처음 시작하는 날에 함께해 주신 성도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오늘 또 말씀의 언약이 회복되며 오늘 이 삶 가운데서 우리 삶에 또 때로는 어그러져 있고 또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한번 기억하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온전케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오늘 한 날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